안녕하십니까. 부동산학개론 이영방입니다. 여러분의 노력에 무한한 찬사를 보내드립니다.
참 사연도 많고 힘든 적도 많았는데 여러분 결국 그 모든 걸 이겨내시고 합격을 하신 겁니다.
여러분들의 합격은 여러분들의 자랑이기도 하지만 제 일에 대한 저의 보람이기도 합니다.
사실 우리 시험은 자격을 딴다는 것보다 부동산 실무 경험을 쌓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요.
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현장에 나갔을 때 이게 약간 미숙하거나 시행착오 같은 걸 겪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최소화시키고 막기 위해서
실무와 관련된 내용도 함께 병행해서 추가적인 공부가 좀 필요한데,
이제는 지식보다는 실전에 사용할 수 있는, 다시 말해 구체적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배우셔야만 합니다.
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뭐 계약서 작성이라든지 또는 창업 실무라든지 또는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아주 중요한 부분들도 있고요.
당장 저만 하더라도 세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이론하고 실무의 차이가 좀 있을 것입니다.
실무에 필요하신 분들은 부동산 아카데미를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여기서 여러 가지 부동산을 준비하기 위한 기초 과정을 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렇게 좀 공부도 하시고 준비돼서 현장에 나간다면 훨씬 더 자신 있는 중개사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
실무에 있어서 즉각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지식들을 수업을 할 테니까.
앞으로 여러분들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여러분들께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를 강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에듀윌은 성공이다!
에듀윌.